세금 신고 쇼핑처럼 간편하게 세핑몰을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종교인과세의 기본 내용에 이어 종교인과세 부양가족 및 소득 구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등록된 부양가족 수는 세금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내용을 정확히 이해하고 신고에 반영해야 합니다. 종교인의 부양가족이란 종교인의 소득으로 부양하고 있는 가족으로 나이 요건과 소득 요건을 모두 만족한 사람을 말합니다. 첫 번째, 소득이 없는 배우자는 나이 요건 관계없이 부양가족 등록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소득이 없는 직계 존속은 만 나이 60세 이상인 경우 부양가족 등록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 소득이 없는 배우자의 직계 존속이 만 나이 60세 이상인 경우 부양가족 등록이 가능합니다. 네 번째, 소득이 없는 직계 비속은 만 나이 20세 이하인 경우 부양가족 등록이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 소득이 없는 형제자매는 동거 가족에 한하여 만 60세 이상 또는 만 20세 이하인 경우 부양가족 등록이 가능합니다. 만약 가족이 장애인이라면 나이 요건 없이 부양가족 등록이 가능합니다. 상황별 예시로 부양가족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1번, 2번은 직계존속인 부모님과 직계비속인 자녀가 소득 요건과 나이 요건을 모두 만족해 부양가족 등록이 가능합니다. 3번 조부모님 또한 직계존속에 해당하므로 소득 요건과 나이 요건을 모두 만족해 부양가족 등록이 가능합니다. 4번 장애인 부모님은 나이와 관계없이 소득 요건을 만족하면 되므로 부양가족 등록이 가능합니다. 5번 장애인 자녀 또한 나이 관계없이 소득 요건을 만족하면 되므로 부양가족 등록이 가능합니다. 6번 직계존속인 부모님이 만 60세 이상 나이 요건을 만족하지 않아 부양가족 등록이 불가능합니다. 7번 직계 비속인 자녀가 만 20세 이하 나이 요건을 만족하지 않아 부양가족 등록이 불가능합니다. 8번 장애인 가족이라도 소득이 있다면 소득 요건을 만족하지 않아 부양가족 등록이 불가능합니다. 세핑몰의 인적사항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먼저 종교인의 성명, 주민등록번호, 연락처, 주소, 장애인 여부 순으로 입력합니다. 주민등록번호는 뒷자리까지 빠짐없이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양가족으로 등록할 가족의 인적사항을 성명, 관계, 주민등록번호, 장애인 여부 순으로 입력합니다. 부양가족의 수가 많다면 부양가족 추가하기 버튼을 눌러 입력합니다. 영상을 잠시 멈추고 다음 버튼을 눌러 소득정보 입력으로 이동합니다. 영상을 다시 재생하면 종교인과세 소득구분 내용이 이어집니다.
종교인과세 부양가족에 이어 종교인과세 소득 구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종교인이 교회로부터 받은 소득을 구분하는 것은 세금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내용을 정확히 이해하고 신고에 반영해야 합니다. 종교인의 소득은 과세 대상, 비과세 대상으로 구분됩니다. 과세 대상 소득은 종교인이 받은 소득으로 세금이 부과되는 금액입니다. 비과세 대상 소득은 종교인이 받은 소득이나 세금이 부과되지 않는 금액으로 일반 비과세와 종교활동 목적 비과세로 다시 구분됩니다. 과세 대상 소득은 사례금, 배봉, 상여금, 휴가비, 명절비, 자녀 교육비 등이 대표적이지만 항목 관계없이 받은 소득을 종교인 개인 생활을 위해 사용한다면 과세 대상 소득으로 구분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반 비과세 대상 소득은 식비, 차량 유지비, 출산 보육수당, 본인 교육비가 대표적입니다. 식비는 교회에서 식사가 제공되지 않는 경우 식비를 보조하기 위해 지급되는 금액으로 월 10만 원을 한도로 합니다. 차량 유지비는 종교인이 본인 차를 이용해 목회를 하는 경우 유지비를 보조하기 위해 지급되는 금액으로 월 20만 원을 한도로 합니다. 교회차, 타인 명의 차를 이용하는 경우 차량 유지비 비과세는 인정되지 않습니다. 출산 보육수당은 만 6세 이하 자녀의 출산, 보육을 보조하기 위해 지급되는 금액으로 월 10만 원을 한도로 합니다. 본인 교육비는 종교인이 신학대학 등 법정 교육시설에 재학하는 경우 교육비를 보조하기 위해 지급되는 금액으로 한도 없이 인정됩니다. 종교활동 목적 지급액은 종교인이 교회로부터 지급받았으나 다시 교회를 위해 사용되는 금액으로 목회활동비, 선교비, 심방비, 통신비, 여비, 수련회 지원비 등이 대표적입니다. 한도 없이 인정되는 대신 교회 내 규약 등을 구비해야 하며 별도로 구분해 해당 소득을 국세청에 제출해야 합니다. 상황별 예시로 소득을 구분해 보겠습니다. A 목사님이 받은 사례금, 식비, 차량 유지비, 목회 활동비는 매월 고정된 금액이고 한도 초과된 금액이 없으므로 다음과 같이 2,400만 원, 360만 원, 600만 원으로 각각 구분됩니다. 조금 복잡한 예시로 이해를 더해보겠습니다. B 목사님이 받은 사례금과 짝수달 배봉은 모두 과세 대상입니다.
식비와 차량 유지비는 각각 월 10만 원, 20만 원이 한도이므로 한도를 초과한 금액은 과세 대상 소득에 포함됩니다. 따라서 연간 과세 대상 소득은 한도 초과한 식비와 차량 유지비를 더한 2,580만 원이고 일반 비과세 대상 소득은 식비와 차량 유지비의 한도 내 금액인 360만 원입니다. 세핑몰의 소득 구분 내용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구분된 소득을 연간 합계액으로 입력합니다. 연간 합계액을 구하는 데 어려움이 있다면 세핑몰에 첨부된 종교인 연간 소득 구분 계산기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입력이 끝났다면 자료 제출하기 버튼을 눌러 자료를 제출합니다. 종교인과세 신고를 위한 기본 절차가 마무리되었습니다. 다음에 이어지는 마지막 가이드 영상에서 종교인과세의 절세 방법을 확인해 절세에 필요한 서류들을 첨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전한 신고와 합법적인 절세를 받으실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세핑몰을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